안녕하세요. 급히 이사하게 되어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강남학원은 젊은 시절 수업했던 곳이었고 좋은 의미가 많았던 곳이라 미련이 많이 남지만 집과 거리가 있다 보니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김포 지식산업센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은 경동 미르웰시티, 층고가 높고 조용해 그림 그리기 좋은 공간입니다. 강남에서의 수업은 중요한 수업들을 one day 수업으로 해드렸는데 김포 학원에서의 수업은 힐링아트, 즐겁게 그릴 수 있는 그림으로 전통 포크아트의 기법과 그림들을 현대적으로 표현하여 즐겁게 그릴 수 있도록 수업하려 합니다. 이분은 제 선생님이십니다. 저에겐 두 분의 스승님이 계신데 첫 번째 스승님이십니다. 네일아트의 대부, 대학교와 중국에서도 오랫동안 강의를 하셨던 분입니다. 차민 원장님은 저와 같이 브러시로 유튜브 채널과 학원 수업을 같이 운영할 분입니다. 제 스승님 작품 살포시 보여드릴게요. 이 작은 손톱에도 각기 다른 새와 여러 번 터치해야 하는 조스토브까지 그리셨습니다. 큰 작품들도 보여드릴게요. 새롭게 새단장한 브러시로 이제 다양한 영상과 작품들로 만나뵐게요. 다음에 만나요.